안녕하세요, 모토이슈 조건입니다. 저는 오늘 두카티 X디아벨 V4를 시승하고 있습니다. 지금 날씨가 너무 더워서 저는 그늘에 잠깐 있고 바이크만 여기 햇빛 있는 대로 잘 보이라고 빼놨습니다. 네, 엑스디아벨 V4는 디아벨 V4를 기반으로 forward step이나 핸들 포지션 변경 등을 통해서 조금 더 크루저를 지향하는 모델입니다. 물론 이제 디아벨 자체를 크루저로 생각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고 그렇긴 하죠. 하지만 이제 두카티는 디아벨을 크루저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두카티는 디아벨을 메가몬스터라고 하면서 뭔가 naked와 크루저와 tourer의 뭔가 조합, 그것을 만들어낸 뭔가 그런 바이크라고 생각을 하고, 엑스디아벨이 크루저라고 두카티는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쨌거나 크루저가 모두 다 그런 것은 아니고 꼭 그래야만은 한 것은 아니지만, 또 forward step이 가져다주는 어떤 그런 포지션에서 주는 멋이나 또 편안함이 또 크루저 스타일의 매력 중에 하나이기 때문에 엑스디아벨은 바로 이 forward step을 가지고 있고요. 지금 엔진 같은 경우에는 디아벨 V4와 같습니다. 그란투리스모 V4 엔진을 가지고 있어요. 이 엔진은 뭐 다들 아시겠지만 파니갈레 V4와 같은 V4 엔진인데 밸브가 다르고 또 이제 세팅을 달리한 엔진입니다. 그래서 V4, 그란투리스모 V4 엔진은 desmodromic 밸브를 쓰는 게 아니라 스프링으로 열고 닫는 밸브를 사용하고 있고요. 최고 마력도 이제 desmodromic 밸브를 쓰는 V4 엔진보다는 훨씬 낮습니다. 그래서 배기량은 1158cc고요. 최고 마력은 168마력, 그리고 최대 토크는 126Nm이고, 하지만 압축비는 14대 1로 압축비도 굉장히 높은 엔진인데, 물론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그런 이제 V4 엔진을 사용하는 파니갈레나 스트리트 파이터보다 낮고, 또 다른 그란투리스모 엔진 V4 엔진을 사용하는 멀티스트라다 V4보다도 최고 마력이 낮지만 이미 이런 크루저 스타일로 봤을 때는 최고 수준의 그런 출력을 가지고 있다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엑스디아벨 V4는 또 이제 포지션도 다르고 디자인도 조금 다릅니다. 그냥 봤을 때는 그냥 일반적인 디아벨 V4와 거의 비슷하게 보이는데, 이런 연료 탱크의 디자인이라던가 이런 부분이 꽤 많이 차이가 있습니다. 이미 그 디아벨 V4를 아시는 분들은 대충 이제 뭔가 좀 다른데? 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이 시트에 앉았을 때 느낌이 또 많이 다른데, 이 앞쪽 부분이 더 옆으로 이제 풍만하고 약간 이 앞쪽으로 더 공격적인 느낌이 있습니다. 디아벨 V4 같은 경우에는 이 앞에 약간 좀 잘려있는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 엑스디아벨 V4 같은 경우에는 좀 더 앞으로 이렇게 뻗어있는 느낌이라서 뭔가 더 웅장한 풍만한 느낌입니다. 뭐 크루저가 좀 더 어쨌든 여유로운 그런 이미지를 가져가야 된다고 한다면 그런 이미지를 이런 요소로 이제 엑스디아벨에서는 표현을 하려고 했고요. 또 계기판도 다릅니다. 좀 더 가로로 긴 계기판을 채택을 하고 있는데, 이런 것들도 이 핸들바 라인 위에서 멀리 벗어나지 않으면서 이 안에 딱 들어와서 디자인적으로도 깔끔한 것 같고, 또 지금 계기판을 켜보면 또 재미 요소들이 몇 개가 있는데, 주행 중에 G값을 보여주는 거라든지 아니면은 출력, 파워와 토크를 얼마나 지금 사용하고 있는지를 실시간으로 보여줍니다. 또 그래픽으로도 계속 왔다 갔다 하고 숫자로도 보여지는데, 이런 것들이 재밌어요. 크루저이긴 하지만 파워풀한 그런 성능을 또 강조하고 있는 디아벨, 엑스디아벨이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가지고 있는 게 또 재미 요소로 느껴지고, 계기판의 위아래 폭 자체가 그렇게 커 보이지 않기도 한데 많은 정보를 담고 있고, 그리고 이 정말 수많은 정보들이 복잡하지 않게 주행을 하면서 또 필요한 정보들을 바로바로 캐치할 수 있다는 것도 재미있는 요소였습니다. 버튼류의 디자인은 전반적으로 비슷하긴 한데요. 예를 들면은 요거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이 크루즈 버튼이 보통 이제 조금 더 작게 이런 식으로 있어서 이렇게 열고 설정하고 이런 식으로 많이 세팅이 되어 있는데 반해서 엑스디아벨 V4는 굉장히 크게 되어 있는데, 이런 것도 장거리 투어링을 고려하는 어떤 tourer에 또 어울리는 설정인 것 같습니다. 엑스디아벨 V4는 또 그런 출력에 맞는 또 서스펜션과 브레이크, 또 타이어도 가지고 있습니다. 서스펜션은 일단 프론트가 무려 50mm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두꺼운 파이 직경을 가지고 있고요. 또 풀 조절식이라서 또 라이더의 스타일에 맞게 또 원하는 만큼의 댐핑을 조절을 할 수가 있고, 또 이렇게 브렘보 monoblock 스티레마 캘리퍼도 들어가 있고, 타이어도 투어링 타이어가 아니라 또 디아블로 로소 3 이 로드 스포츠 타이어가 들어가 있는데, 엑스디아벨도 그렇고 디아벨도 굉장히 리어 타이어가 넓습니다. 리어 타이어의 두께가 무려 240mm에 달하는데 이 타이어의 그립이 굉장히 좋을 뿐만이 아니라 또 이 프로파일 자체가 굉장히 이 너비치고는 또 위로 많이 솟아있는 타입이거든요. 그래서 코너링에서 굉장히 가뿐하게 다룰 수 있다는 것도 디아벨 그리고 엑스디아벨의 공통된 특징입니다. 전 디자인 면에서는 개인적으로 디아벨보다는 엑스디아벨이 훨씬 나은 것 같아요. 아까 말씀드린 풍만한 그런 유려한 라인 때문에도 있고, 저는 사실 이제 많은 분들이 좀 선호했던 포인트라고 할 수 있죠. 그 디아벨의 리어 그 벌집 모양 패턴이 들어간 리어 램프가 솔직히 좀 너무 오버스럽다고 생각했는데 엑스디아벨에서는 조금 중화되어 있는 것 같아서 좋았고요. 가장 마음에 드는 건 이 리어 휠인데, 이 거대한 또 빵빵한 리어 휠이 single side swingarm으로 되어 있고 또 이렇게 알루미늄으로 이렇게 또 가공이 되어 있어서 좀 멋스러운 요소로 느껴집니다. 다만 이제 이 머플러는 이 디아벨, 엑스디아벨 V4를 강조하듯이 이렇게 네 발로 되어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조금 오버스럽지 않나 라는 생각이고요. 그 외에 전반적인 디자인은 마음에 듭니다. 네, 다 떠나서 엑스디아벨 V4에서 가장 마음에 드는 거는 사실 운동 성능이죠. 이렇게 낮고 미안하지만 뚱뚱한 바이크가 굉장히 빠르게 달리고 코너에서 재밌게 탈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뭔가 반전 매력? 이 또 디아벨의 매력이고요. 또 이렇게 뚱뚱한 크루저 중에서 가장 또 섹시한 그런 디자인을 가지고 있지 않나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다만 저는 개인적인 취향에서 이런 포워드 스텝을 가진 바이크를 딱히 선호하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라면은 그냥 엑스디아벨이 아니라 디아벨 V4를 선택을 하지 않을까 라는 생각이 드는데, 또 이 엑스디아벨의 약간의 그런 포지션에서 아쉬움을 해결할 수도 있어요. 지금 보니까 이 스텝 포지션을 조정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스텝 포지션이 고정된 게 아니라 스텝 포지션을 세 단계로 조절을 할 수가 있는데 지금은 중간 단계로 물려 있는데요. 이 스텝을 하나만 뒤로 당겨 오더라도 그런 뭔가 제가 아쉬워하는 그 너무 다리를 앞으로 뻗는, 그래서 몸이 약간 접어지는 이 포지션이 약간 그 단점이 해소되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주행을 할 때 느껴졌던 거는 이거 신형 V4 엔진들에 들어간 이제 정차시나 저속 주행에서 프론트의 실린더가 꺼지는, 그래서 리어의 실린더 하나만 움직이는 그 기능이 들어갔고, 실제로 주행을 할 때 그것이 저속이나 정차를 할 때 계속해서 활성화되는 것들을 느낄 수 있었고요.
다만 그렇다고 해서 이 정도 더위에서 열을 막아주는 건 아니더라고요. 라이더의 다리 아래쪽으로 내려가는 리어 실린더만 또 활성화가 되어 있다 보니까 정차 중에 확실히 열기는 좀 느껴졌고, 또 정차 중에 만약에 팬이 돌아가서 이쪽에서 또 라디에이터 쪽에서 뜨거운 열기가 나오면 이게 또 바로 다리로 전달되기 때문에 그런 점들은 좀 아쉬웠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디아벨은 지금 계기판에서 재밌는 게 여기에 이렇게 지금 출력이랑 토크가 퍼센테이지로 이렇게 나옵니다. 스로틀을 강하게 딱 감았을 때 이게 어느 정도 내가 지금 이 바이크의 출력을 쓰고 있는지 이런 거를 또 한 번에 이렇게 눈으로 그래픽으로 보여지니까 되게 재밌네요. 그리고 이렇게 G값을 나타내주는 이것도 있어요. 자이로 그래픽도 있습니다. 보통 이런 거 이제 스포츠카들에서나 이제 보던 건데 이게 크루저를 지향하는 엑스디아벨에 있으니까 좀 재밌는 느낌이 듭니다. 엑스디아벨에는 크루즈 컨트롤도 있는데 요게 바로 크루즈 컨트롤 버튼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지금 이렇게 ON으로 나와 있으면은 꺼져 있는 상태고, 한번 누르면은 이제 아래쪽을 눌러서 세팅하고 위쪽 아래쪽 눌러서 이제 속도 조절하고 이렇게 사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버튼들이 작은 경우들이 있는데 엑스디아벨은 좀 커서 차량 덩치에도 어울리는 것 같고, 또 이제 크루저라고 봤을 때 어쨌거나 장거리 주행 같은 거를 하는 경우들이 있을 거를 생각을 하면 크루즈 컨트롤의 사용 빈도가 높아진다 라는 측면에서 이렇게 크게 자리한 것은 또 이 바이크 컨셉상도 잘 세팅을 한 것 같아요. 지금 포지션에서 기본형인 이제 디아벨 V4와 많은 차이가 있는데, 일단 이 스텝 포지션 자체가 앞으로 많이 뻗어 있습니다. 그래서 흔히 이제 크루저에 기대하는 그런 포워드 스텝의 포지션을 가지고 있는데요. 사실 이 스텝 포지션이나 이런 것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저는 이 포워드 스텝 설정을 굉장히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포워드 스텝인데 상체도 이렇게 앞으로 쏟아져서 마치 옆에서 보면은 사람의 몸이 디귿자가 되는 듯한 이런 포지션을 별로 선호하지 않는데, 왜냐하면은 그렇게 되면은 뭔가 운동성이 전 떨어진다고 느껴지거든요. 하지만 뭔가 그런 편견을 벗어나게 해주는 게 바로 또 디아벨이기도 한데요.
코너를 정말 깔끔하게 돌아나갈 수 있고, 이 리어 타이어가 굉장히 뚱뚱한데도 불구하고 코너를 굉장히 깔끔하게 가벼운 핸들링으로 탈 수가 있습니다. 이제 이런 회전교차로를 지날 때를 보면은 이 엑스디아벨의 가벼운 핸들링을 느낄 수 있는데, 야, 이런 포지션에 이런 사이즈의 리어 타이어를 가지고 있는 바이크가 이렇게 정말 가뿐하게 저런 코너를 바로바로 하중 이동을 하면서 돌아나갈 수 있다는 게 참 재밌습니다. 그리고 물론 승차감도 리어 스트로크가 짧은 느낌인데도 cushioning이 잘 있는 편이고, 그리고 빠르게 속도를 높여서 쭉 주행을 할 때 그런 직진 안정성도 굉장히 좋습니다.
엑스디아벨 V4의 경쟁 모델로 뭐를 꼽을 수 있을까요? 사실 장르나 출력, 그리고 가격, 컨셉 이런 것까지 다 생각을 하면은 트라이엄프의 로켓 3 GT도 있을 것 같고, 아니면 진짜 저기 미국의 아메리칸 크루저로 간다면은 할리 데이비슨의 팻밥이라던가, 또 아니면 인디언 모터사이클의 치프, 스포츠 치프 같은 모델들이 있을 것 같은데요. 그런 바이크들과 보면은 사실 엑스디아벨은 많이 다르죠. 디자인도 그렇고 사실 성능적으로도 엄청난 우위에 있다고 할 수 있는데, 사실 그렇게 완전히 다르다라는 게 이 디아벨의 또 매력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지금 국내 출시 가격은 4,600만 원입니다. 근데 원래도 1260 시절에도 디아벨보다 엑스디아벨은 더 높은 가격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약간은 그런 프리미엄한 크루저를 지향하고 있었기 때문이기도 한데, 근데 또 아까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런 전반적인 구성이나 이런 데서 사실 뭔가 돈을 아낀 차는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 정도의 비용이 나오는 것을 어느 정도 사실 예상을 하고 있기도 했고, 그냥 그 정도가 또 자연스럽다는 느낌도 들기는 하는데요. 하지만 그 가격 자체가 부담스러운 것은 사실이죠. 그래서 지금 두카티 코리아에서도 이게 신차임에도 불구하고 지금 프로모션, 적극적인 프로모션을 하고 있습니다. 조금은 이 가격에 비해서 그래도 부담을 조금은 줄여서 구입을 할 수 있다라는 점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시트고를 한번 보면 지금 디아벨 V4의 시트고는 790mm이고 엑스디아벨은 770mm로 20mm 낮습니다. 그러니까 2cm 더 낮은데, 네, 뭐 디아벨도 그랬는데 X디아벨도 발자취성은 굉장히 좋습니다. 제 키 170, 73kg 라이더 앉았을 때 양발 다 닿고 무릎도 다 구부러지고요. 네, 포지션은 상당히 좋다. 키가 좀 작은 분들도 부담 없이 주행을 할 수 있다 라는 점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두카티 X디아벨 V4를 시승을 해 봤는데요. 솔직히 말하면은 제 개인 취향에 완전히 딱 들어맞는 바이크는 아닙니다. 그런데 나쁘냐 라고 하면은 아니에요. 진짜 좋아요. 진짜 빠르고 재밌고, 특히나 제가 중요하게 생각하는 코너에서 얼마나 즐겁게 탈 수 있는가. 저는 사실 할리 데이비슨이나 인디언의 크루저를 타더라도 코너나 이런 winding이나 스포츠 주행으로 약간 괴롭히는 타입인데 얘는 괴롭힌다는 느낌이 전혀 들지 않을 정도로 정말 운동 성능이 좋은 그런 바이크라서, 만약 저와 같은 비슷한 취향을 가지고 계시거나 아니면은 또 이 V4의 엔진의 성능이 정말 강력하잖아요. 근데 이게 사실 스트리트 파이터나 파니갈레 아니면 심지어 멀티스트라다까지도 사실 뭐 시트고라던가 아니면 포지션 그리고 더 높은 출력 때문에 부담스러울 수 있습니다. 그런데 디아벨 V4나 X디아벨은 일단 이 낮은 포지션이나 좀 더 안정적인 이런 주행 자세로 그런 것들을 부담을 줄이면서 이 성능을 느낄 수 있는 바이크이기 때문에 그냥 이 V4 엔진이 궁금하다, 나 V4 엔진 좀 느껴보고 싶은데 걔네들 부담스럽다 하는 분들도 선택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시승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